힘들고 아플 때는 피자가 필요해.
우리도 피자 만들 수 있지.
다 같이 만들어서 더 맛있는 피자.
언제나 즐겁지. 피자 만들기.
예! 예! <laughs> 다이노TV 친구들!
새로운 다이노TV가 찾아왔습니다.
우! 다이노 아일랜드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열심히 애쓰는
우리 코어 친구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실험을 파라가 함께 즐겁게 해볼 텐데요.
오비와 우리 다이노TV 친구들이 평소에 해보고 싶었지만 해볼 수 없었던 많은 재미있는 놀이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 스테고 왜 그래?
어? 스테고 왜 그래요?
스테고 정신 차려.
어? 난 스테고가 저런 이유를 알고 있지.
그게 뭔데?
그것은 바로
배고파.
오?
잉? 배고파, 배고프다고.
<laughs> 알겠다고. 스테고가 배고프면 이렇게 까칠해지는군요.
우리 얼른 불러봐요.
알겠어요. 나와라 마법의 눈!
마법의 눈! 어?
오.
마법의 눈? 그건 카메라잖아요.
No no no. 카메라도 세상을 보는 또 다른 눈이라고요.
게다가 이건 그냥 카메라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마법의 눈만 있으면 우리가 가고 싶은 곳, 갖고 싶은 것, 보고 싶은 것 무엇이든 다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좀 조용해지는 건가?
스테고가 더 배고파지기 전에 마법의 눈으로 맛있는 피자를 만들 재료를 불러볼까요?
오! 피자! 맛있겠다.
배고파!
<laughs> 네.
오비, 빨리빨리.
<laughs> 마법의 눈!
찰칵, 찰칵. 짠!
짜잔!
여기 피자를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이 준비되었습니다.
오! 피자의 토핑과 치즈를 만들 빨간색, 초록색, 검은색, 하얀색 컬러폼.
자, 그리고 도우를 만들 클레이,
베이킹소다와 물풀.
거름망과 숟가락, 그리고 빈 볼.
토핑을 더 예쁘게 만들 도구들.
마지막으로 뜨거운 물.
오. 아, 친구들, 뜨거운 물은 손이 아 뜨거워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
그런데 오비는 오늘 무슨 피자 만들 거예요?
오, 오비는 야채 피자.
에이, 그게 뭐예요?
<laughs>
파라는 모두가 좋아하는 과일 피자를 만들 거예요.
오, 맛없겠다.
<laughs> 그럼 지금부터 승부다!
좋아요.
응.
짜잔!
짜잔!
도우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오, 오비도우가 훨씬 크지롱.
크기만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파라 도우가 더 예쁘지롱.
채.
<laughs>
그럼 이제 피자에서 제일 중요한 토핑과 치즈를 액체 괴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좋아요.
<laughs>
자, 그럼 피자는 잠깐 치워두고 파라는 여기 빨간색과 초록색 액체 괴물을 만들 거예요. 오비가 검은색과 흰색 만들어주세요.
네, 알겠어요.
네. 자, 그럼 만들어 볼까요?
네, 좋아요.
자, 여기 볼에다가 이렇게, 네, 먼저 컬러폼을 뜯어서 네, 넣어주세요.
오. 볼에다가 오, 검은색. 오, 오, 뭐야?
오, 오, 뭐야?
오, 그냥 넣으면 되는 거예요?
네네.
오,
자, 넣어줄게요. 나와라. 촉감이 되게 이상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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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찐득찐득해요.
미끌미끌하고. 오, 찐득찐득해 진짜.
오, 나와라.
나와라.
예.
으아! <laughs> 이게 뭐야? 우와!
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자, 됐나요?
네, 네. 오, 좋아요.
네.
됐어요.
자, 이제 뜨거운 물을 부어줄 거예요.
네, 알겠어요.
컬러폼이 잠길 만큼만 넣어주세요.
잠길 만큼만요.
네.
오, 잠길 만큼이요?
네.
다.
네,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네, 다 이렇게 넣었죠? 그 다음에 이제 자,
자, 네, 좋아요.
이렇게 뜨거운 물에 풀어줄게요. 아, 있었네요. 네, 풀어주세요.
그냥 잘 풀어지도록 쓱쓱 쓱쓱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되는 건가요?
네. 네. 잘 하고 있나요, 오비?
그럼요.
<gasps> 완전 새까매요.
오, 초록색이에요?
네.
오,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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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시금치가 생각이 나네요, 갑자기. 꾹꾹 잘 풀어주세요.
오, 꾹꾹 눌러야 되네. 꾹꾹.
풀어줘라.
오, 풀어지고 있어요, 친구들.
오, 역시 숟가락 두 개로 하니까 더 빠른 것 같은데요?
오. <laughs> 꾹꾹 풀어줘서 언제까지 풀어줘야 돼요?
네, 좀 더 풀어준 다음에, 네, 많이 풀었나요?
더. 네.
자,
오.
이제 이렇게 잘 풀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여기 볼에다가 이제 이 거름망으로 걸러줄 거예요.
네. 오.
네, 거름망에 부어서 컬러폼만 건져줄게요.
컬러폼만요?
네, 이렇게 부어줍니다.
알겠어요. 오. 오, 어떡해?
쇼, 이렇게.
오.
네, 자, 잘 빠지게 꼭꼭 눌러주고.
슈. 잘 빠지게 꾹꾹.
꾹꾹 꾹꾹 <laughs> 꾹꾹 네, 풀어줍니다.
꾹꾹. <laughs> 꾹꾹. 자, 된 것 같은데요?
그쵸, 다 된 것 같아요, 저도.
네.
네, 이제 되었고요.
자, 그 다음은 풀인가요?
네.
풀?
맞아요, 풀.
오.
자, 그럼 풀을 한 통 다 부어줄게요.
한 통 다.
네, 자, 부어줄게요.
오.
이렇게.
우와. 쭉.
자, 쭉 할 시간 없어요. 빨리 쭉.
야. 쭉.
자, 빨리 부어주세요.
쭉. 쭉. 다 부어서?
다 부었나요?
네, 다 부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풀이랑 잘 섞이게 저어줘야 돼요.
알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풀어주고 잘 섞어줄게요.
자, 네.
이렇게.
오.
오. 잘 섞어준 다음에 네, 아직 마지막으로 이제 베이킹 소다를 넣어줄 거예요.
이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베이킹 소다.
네, 베이킹 소다. 네, 오비 주세요.
있어요. 베이킹 소다.
쇼.
뿅.
베이킹 소다는 네, 반 스푼만 넣어줄게요.
잘 저어야지. 반 스푼만?
네, 반 스푼. 요 정도? 반 스푼?
알겠어요.
네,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오비도.
반 스푼만.
네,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오. 슝슝 슝슝. 오!
보글보글.
오.
갑자기 막 <laughs> 변화가 막 생기는데요.
오. 오.
네.
오.
자, 이렇게.
찐득찐득해져요.
오, 진짜.
오.
오, 이거 봐요, 오비.
와.
벌써 찐득찐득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색깔이 변했어요.
네네.
오.
이야, 이야.
짜잔! 액체괴물 완성!
오! 만져볼까요, 우리 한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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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엄청 늘어나요. 바닥에 좀 묻는데요?
오비, 근데 이 검은 건 이거 왜 이러죠? 좀 꾸덕꾸덕한데?
그 오비가 실수했어요.
잉!
네, 실패했습니다.
잉, 실패. 실패한 건 놔두고. 이요.
오.
신기하다.
오.
막 늘어나요.
빨간색. 오.
자, 그럼 이 액체 괴물로 토핑과 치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고고!
자, 이제 피자를 만들어 볼까요?
그럼 준비 시작!
시작! 자,
네, 먼저 버섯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예쁘게 여기에다가
이거 버섯을 크게, 피자가 크니까 버섯을 오.
해주고, 피자에 빠질 수 없는 페퍼로니.
오.
이걸로 페퍼로니 만들 거예요.
버섯 같아요?
에? 그게 버섯이에요? <laughs> 좀 의심이 가는데요?
아, 이게 너무 커서 버섯 같죠?
오, 모양이 그래도 제법 버섯 모양 같이 생겼어요.
왕버섯.
왕버섯, 왕버섯.
왕버섯. 자, 너무 큰가?
오, 역시 왕피자답게.
버섯. 자, 그리고 초록색. 오, 오, 오. 자, 초록색.
뭐 만들게요, 이번엔?
야채 중에 뭐 만들까요?
오, 야채.
야채. 시금치? 친구들 시금치 싫어하죠?
시금치. 피자에 들어간 건 좋아할 거예요.
시금치 싫어하니까 많이 넣어야지. 자, 시금치. 자, 시금치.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내가 이거 대신 하나 준비하자.
오!
<laughs>
페페로니. 오! 햄. 근데 버섯이 너무 크다.
이 버섯인가요? <laughs> 진짜 큰데요?
시금치.
잘 안 돼.
그 다음 핑크색으로 뭐 만들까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핑크색으로.
됐다. 하나만 더.
핑크색으로 뭐 만들지?
핑크색으로 피자에 양파?
뭐 만들까요, 친구들? 양파?
올리브?
올리브?
뭐가 있을까요? 피자에 들어가는 양파, 양파?
양파! 양파.
붉은 양파.
붉은 양파. 오. 자, 피자를 너무 크게 만들었다.
그러게. 오비 얼굴에 뭐 묻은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왜요?
여기, 여기 뭐 묻은 것 같은데?
뭐 하는 거야?
<laughs> 바보 같아요. 에, 아니, 괜찮아요.
파라, 뭐.
<laughs> 미안해요.
자, 햄.
저는 검은색으로 올리브를 만들 거예요.
좋아요. 나도 페페로니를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오! 파란색으로는, 뭐 만들지? 파란색으로는 이걸로 당근을 만들어야겠다.
올리브. 당근!
당근.
당근이지.
당근. 이야! 당근.
아, 배고프다. 빨리 만들어서 먹고 싶어요.
그니까요. 당근 찝어야지.
야.
오!
오! 잘 맞았다, 모양.
오! 당근!
당근. 수박.
아, 파라 잘 만든다. 오, 진짜 피자 같아요.
하하하하. 제가 요리를 잘해요.
오. 이건 어때요?
빈대떡인가?
자, 만들어 볼게요. 끝까지.
역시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
그래도. 자, 햄을 하나 더 넣고.
그래서 짜잔! 이거 봐요.
오! 레몬이에요, 레몬?
수박! 수박 아닌가? 저는 수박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수박 맞아요. 네.
수박. 수박 하나 넣고 흰색.
자, 파라. 피자에 빠질 수 없는 게 뭐였죠?
그게 뭐죠?
바로 치즈!
아, 치즈!
치즈 할게요, 치즈.
좋아, 좋아. 치즈. 자, 그럼 저도 마지막으로 사과를 찍어내고, 나는 파란색 치즈!
왜? 오, 좋아요.
휴!
저는 이게 노란색이니까 노란색 치즈로 할게요.
오, 색깔이 너무 화려해요. 색깔 예쁘죠? 자,
자, 드디어 다 되고 있어요.
좋아. 저는 다 된 것 같아요.
오비는 이것만 하면 끝이에요.
자, 파라는 완성했습니다.
오,
어때요?
오비도 완성!
완성! 우후!
완성! 오, 내가 다 먹어야지?
안 돼요.
왜요, 왜요?
스테고가 배고파서 만든 거 까먹었어요.
아, 맞다.
우리 얼른 잘라서 스테고한테 갖다 주자고요.
좋아요.
네.
근데 커팅은 오비한테 맡기세요.
좋아요. 예쁘게 잘라야 돼요.
알겠어요.
커팅은 여기 있다.
자, 커팅은 도구로.
네.
자, 그럼 먼저 파라 거.
네. 아니야. 내 거 내가 자를 거야.
왜?
오비 거 잘라요. 제 건 제가 자를게요.
오비를 못 믿는군요.
아우, 아니에요. 자, 오비 거 먼저.
자, 그럼 오비 거 먼저 자를 수 있을까요, 이거?
자, 얼른.
자, 얼마나 멋지게 자른지 보여주세요. 보여줄게요. 자, 자를게요.
네. 얍.
얍. 얍.
오.
너무 크게 만들었는데, 피자를?
중간부터 잘라볼까요?
아, 중간부터.
중간부터.
얍.
하나, 둘, 하나, 둘.
오, 됐어요.
오, 오, 치즈가 늘어났어요.
오, 오. 얍.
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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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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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네.
야.
너무 커서 그래요.
그니까 욕심을 너무 부렸어요.
욕심 부렸어, 욕심. 오, 오.
야. 다시, 다시.
좋아, 그럼 파라는 이걸로 잘라야겠다. 짜잔. 파란 이걸로 잘라볼게요.
오, 잘 잘릴 것 같은데요?
네.
오, 다 잘랐어요, 그래도.
자, 그럼 이번엔 저 잘라볼게요.
퓨. 오.
저는 꾹꾹 눌러서.
자, 그럼 이제 한 조각씩 한번 들어볼까요?
그래요. 제일 예쁜 걸로.
오, 좋아요.
자, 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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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치즈 같아요.
오. 우와. 오, 치즈가 막 흘러요.
오, 오,
<laughs> 스테고 맛있게 먹어.
오, 우리 다이노TV 친구들도 맛있게 먹어요.
저희는 금방 돌아올게요. 다이노TV 안녕!
다이노TV 안녕!
힘들고 아플 땐 피자가 필요해. 우리도 피자 만들 수 있지. 다 같이 만들어서 또 맛있는 피자. 언제나 즐겁지. 피자 만들기.